원합니다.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오십일 절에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앞에 천국 비유의 말씀을 말씀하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그럼 깨달은 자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엇을 깨닫는가가 그 인생을 결정하게 되죠. 어, 그래서 자신이 한평생 살아가면서 내가 그 분야에 뭔가를 알게 되었다. 그것으로 직장과 뭐 장사를 하거나 직장을 하거나 기술을 가지거나, 아, 그래서 깨달은 분야에 에, 에, 어, 어, 그것을 우리가 가지고 밥 먹고 살아가는 거죠. 아는 것이 힘이다. 아, 그런 말도 있습니다. 무엇을 깨달았는가? 내가 무엇을 알게 되었는가? 아, 이죠. 어, 농사 분야도 뭔가를 깨달아야만이 농사를 지을 수가 있습니다. 뭐 각 어, 작목마다 뭐 부추는 어떻게 해야 되고 고추는 언제 심고 또 뭐 곡식은 또, 또 사과는 어떻게 해야 된다. 여러분 장사하시는 분이나 또 사업하시는 분도 그 분야에 뭔가를 깨달았기 때문에 그 분야를 이제 그 일을 한 것이죠. 어, 그런데 아무리 그 분야의 박사라 할지라도 어, 모든 것을 깨닫고 사는 것은 아닙니다. 어, 모든 것을 다 깨달을 수는 없겠죠. 이 사람은 이 분야에 대해서 좀 알고 있고 다른 사람은 또 다른 분야에 에, 조금씩 알고 있는 거죠. 어, 우리 신앙도 하나의 엄청난 큰 분야입니다. 우리는 어, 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하여 깨달았느냐라고 질문했을 때 여러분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뭐 굳이 뭐 알아야 됩니까? 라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뭐 밥 먹고 사는데 뭐 예수님과 하나님 나라를 굳이 알아야 되는가 관심을 두지 않는 사람도 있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이 분야에 대하여 지금도 알고자 오늘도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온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 눈에 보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이 분야는 우리는 너무 귀하게 여기고 있죠. 영적인 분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 나라를 그럼 깨닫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되나? 결국은 성경 말씀을 알아야 되죠. 구약과 신약. 오늘 본문에는 새 것과 옛 것을 조화롭게 이제 사용해야 된다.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왜 이것이 중요한가? 아, 결국 우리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뭐 실체라 할까요? 정보라 할까요? 그 내용에 대해서 우리는 무턱대고 믿는 어, 종교의 본능을 가지고 우리가 어, 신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알고 그 분야에 대하여 우리는 우리의 영혼까지 우리의 모든 인생을 올인하는, 어, 지난번에 에, 뭐 값진 진주 비유와 또 어, 감추어진 보화를 찾은 자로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 이 분야에 대하여 올인하다시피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거죠. 그러면 그 내용을 알아야 할 거 아니에요? 어, 이 분야에 대하여 깨달았느냐? 오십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어, 이 모든 것을 이제 좀 제한시키면 어, 마태복음 십삼 장에 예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내용에 대하여 너희가 깨달았느냐 <clears throat> 그렇게 질문을 하고 계십니다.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가 있다 했습니다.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는 깨닫는 자가 있고 깨닫지 못하는 자가 있을 것이다. 아, 결국 어떻게 깨닫게 되는가? 성령께서 우리에게 그 분야를 알게 함으로, 영적인 분야에 대하여 알게 함으로 듣는 자는 구원이지만 귀 있는 자는 듣는 귀 있는 자, 듣고 깨닫는 자는 구원에 이르지만 아무리 말해도 깨닫지 못하는 자는 어쩔 수가 없게 되더라는 거죠. 어, 그래서 깨달았느냐? 음, 십삼 장을 조금 좁게 생각하면 어, 어, 천국 비유, 어, 씨 뿌리는 비유, 그 씨앗이 뭐 강, 길가에 뿌려지거나 아니면 가시밭에 뿌려지거나 어, 또 돌짝밭에 뿌려지거나 아니면 좋은 옥토에 뿌려진 그, 어, 거기에 씨앗이 뿌려졌을 때 그것이 삼십 배, 백 배 열매를 맺는다는 이 의미에 대하여 어, 이해하긴 하느냐. 그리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겨자씨만큼 아주 작게 심겨지는, 눈에도 보이지 않는 그 겨자씨가 나중에 커서 어, 나물보다 큰 나무가 되어 새들도 깃들게 하는 그 천국의 비밀을 너희가 이해를 했느냐. 어, 누룩의 비유도 있었죠. 가루서말 속에 에, 심겨진 그 누룩, 그런데 나중에 다 부풀게 하는 어, 가능성을 가지고 있는, 또 감추인 보화 비유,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 비유, 감추어져 있다. 그런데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그걸 발견한 사람만이 발견하게 되고, 또 좋은 진주, 뭐, 어, 좋은 진주의 가치를 알아보는 자만이 그 진주를 구할 수 있는 것처럼 이 모든 내용은 결국 예수님 자신을 뜻합니다. 천국이 이 땅에 어떻게 임하여 있는가, 어떻게 심겨져 있는가, 그걸 비유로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의 이 비유를 여러분도 깨달으셨는지요? 아, 우리 나에게 임한 천국 예수 그리스도가 아, 이렇게까지 나에게 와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께서 똑같은 질문을 한다면 너희가 이걸 깨달았느냐? 예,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반응을 해야 하겠죠. 그러면 이 예수님을 깨달은 자가 해야 될 그 다음 내용이 있습니다. 오십이 절에 앞부분만 읽어보았으면 좋겠는데 어디까지 읽냐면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깨달은 자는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 되는데, 우선 서기관이 무슨 일을 하느냐, 아, 이제 율법, 어, 서기관들은 구약의 율법을 이제 가르치는 어, 랍비의 일을 하는 사람을 서기관이라 하죠. 어, 또, 또 그 서기관들은 그 필사도 하기도 합니다. 어, 구약의 율법의 말씀을, 구약, 우리로 말하면 이제 구약이죠. 그 구약을 이제 필사하고 가르치는 일을 하는 사람이 서기관인데, 앞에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 하면 이 천국의 제자된 앞부분에 예수께서 천국 비유를 계속 말씀하셨잖아요. 여러 가지 비유를 통하여 천국의 비유를 말씀하셔서 그 말씀을 깨달은 자들, 바로 그 앞에 앉아있는 제자들을 뜻하겠죠. 예수님의 제자들. 아, 예수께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로 임하여 계시구나. 하나님의 통치권으로 이 땅에 오셨구나라는 걸 아주 어, 어, 보잘것없어 보이지만 그가 나중에 엄청난 큰 영향력을 끼치시는 그런 분이시구나. 이것을 깨닫게 된 천국의 제자들은 서기관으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천국의 제자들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예수님이 내 인생에 아주 중요한 분으로 임하여져 있다. 천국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여 있느니라. 예수님의 통치권이 우리 안에 임하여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을 받아들인 사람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는 천국의 제자들이고 예수님의 제자들인 거죠. 그런데 그 뒤에 천국의 제자들이 해야 될 역할을 서기관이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어, 예수님이 누구신지 깨달은 사람은 서기관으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서기관은 무슨 일을 하는가? 다시 오십이 절 일 절 어, 오십일 처음부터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그 서기관은 어떤 일을 했냐면은 마치 하나, 이것도 하나의 비유죠. 어, 집주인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이 집주인은 어, 곳간에 마음대로 들어가잖아요. 어, 집주인이 곳간에 들어가서 어, 곳간 안에 있는 것을 가지고 나와서 요리를 해서 이제 가족들에게 또 손님에게 내주는 어, 그런 일을 합니다. 음. 새 것과 옛 것, 곳간 안에는 여러 엄청 재료가 많이 있죠. 어, 곡식도 있고 뭐 이제 채소들 여러 많은 재료들을 이제 곳간 안에 넣어 놓습니다. 그러면 이제 집주인이 그게 들어가서 그때 그때마다 가지고 재료를 가지고 와서 요리를 해줘서 이제 먹이게 되는 거죠. 마치 서기관이 그 역할을 하는 것과 같다. 저와 여러분들이 그 역할을 하는데, 그러면 옛것과 새 것을 무엇을 뜻하는가? 이것이 많은 주석가들은 이제 구약과 신약, 새 것은 신약이고 옛것은 구약이라고 비유적으로 말씀하신 것이라 해석하고 있습니다. 어, 옛것. 여러분, 구약의 말씀은 옛날에 맺은 약속, 이스라엘과 맺은 약속, 출애굽한 이후에 그 이스라엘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그 모든 여정의 과정, 어, 그들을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서 예루살렘부터 시작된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그럼 이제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께서 이제 행하신 복음서와 또 사도행전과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완성되는지에 대하여 이 모든 것을 자유롭게 필요에 따라서 꺼내서 요리해서 다른 사람에게 먹일 수 있는 그 역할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서기관으로서의 역할, 즉 성경을 가르칠 수 있는 그 역할을 해야 하는 거죠. 무엇을 깨달았는가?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는 깨달은 자이죠. 음, 그 내용을 우리는 어, 어, 이제 짧게는 어, 마태복음 십삼 장이지만 전체로 보면 성경 말씀을 어, 의미하는 것입니다. 구약과 신약을 포함한. 그래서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 이 내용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구약으로부터 할 수밖에 없어요. 예수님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신약만 읽어서는 잘 이해가 안 되는 거죠. 어, 구약으로부터 창세기로부터 어, 하나님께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이 하나님 나라라는 거대한 이 흐름을 이제 가지고 와야, 아, 예수님께서 첫 메시지가 회개하라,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느니라. 그 하나님의 나라 이야기는 구약에서부터 가지고 와야 됩니다. 아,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진행되었구나. 음, 예수님을 통하여 어, 열방까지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는구나. 이걸 위하여 우리는 복음서와 사도행전과 또 서신서와 요한계시록까지 이제 읽고 있는 것입니다. 이걸 깨달았느냐? 성경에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그 내용을 너희가 이해하느냐? 이것을 자유롭게 가지고 와서 요리해서 다른 사람에게 먹일 수 있는 그런 역할, 그게 이제 서기관, 어, 우리로 말하면 목회자가 그 일을 하고 있고, 각 구역의 구역 교사가 지금 서기관으로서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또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내가 깨달은 이 천국에 대한 이 비밀, 천국에 대한 이 진리, 이 땅에 임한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져 가고 있음을 내가 깨달았기 때문에 이걸 요리하다시피 요리해서 다른 사람에게 먹일 수 있는 그 집주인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평생 여러분 어, 무엇을 깨달았느냐라고 했을 때 여러분 무엇을 깨달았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까? 결국 내 나이대로 이 땅을 살면서 뭔가를 깨달았을 텐데 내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하게 깨달은 바가 있다면 무엇이어야 하겠는가? 여러분, 우리에게는 결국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를 깨달은 것보다 더 큰 깨달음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우린 진리를 알고 있고 영생과 구원을 알고 있는, 우리가 삶의 목적과 방향성을 우리는 분명히 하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서기관들이고, 우리가 깨달은 이것을 구약과 신약을 그때그때 요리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우리 구역 식구들에게, 또 아직도 모르는 자에게 전하는, 그래서 천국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해서 진행되어지는 역할을 감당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래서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이란 표현이 나오죠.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야, 달고 오묘한 그 말씀이다라고 깨달아지는지, 아, 결국은 우리 신앙의 깊이는 성경을 얼마나 깊이 읽게 읽는가도 관련이 있습니다. 아, 성경의 내용이 야, 달고 오묘하구나 깨달았느냐라고 했을 때, 네, 주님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너는 서기관으로서 역할을 해야 된다. 천국의 제자로서 서기관으로 어, 또 다른 사람에게 이것을 구약과 신약을 제때제때 요리해서 그걸 먹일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 주여 그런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성경의 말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한 그 내용을 온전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